전짝남 만나러 가는 메이크업. 아니, 제가 생각보다 오랫동안 좋아했던 사람이 있었거든요. 주변에선 다 왜 좋아하냐고 물어봤는데 어떤 사람이었냐면 혹시 프리드로우라는 웹툰 아세요? 거기에 나오는 돈까랑 되게 이미지가 비슷했는데 지금처럼 막 애니가 유행하지 않을 시절에 만화 같은 걸 좋아하고 일본어에도 푹 빠져있는 애였어요. 머리 스타일도 완전 돈까처럼 까까머리에 안경까지 썼는데 피부는 또 새하였어요. 어느샌가 호감을 갖기 시작했는데 아니, 얘는 저한테 너무 딱딱한 거예요. 먼저 연락해도 맨날 읽씹하고 절대 선톡도 안 해주더라고요. 제가 또 중학생 때라 또 예쁘게 보이고 싶잖아요. 그래서 옆반에 찾아가서 땡땡아, 나 머리 묶은 게 예뻐, 푼 게 예뻐 라고 물어봤는데 하, 둘 다 같아 라고 하는 거예요. 그치만 저는 상처받지 않고 그럼 뭐가 더 같아? 라고 물어봤어요. 그랬더니 묶은 게 더 같다길래 풀고 다녔습니다. 얘가 말은 이렇게 해도 아직까지도 매년 생일 선물을 잊지 않고 챙겨주고 제가 어디서 이상한 놈을 만날까 어쩌다가 넘어질까 챙겨주는 아주 마음씨 좋은 아이입니다. 이런 츤데레 같은 매력에 아주 푹 빠졌었어요. 그래서 고백은 해봤냐고요? 고백해봤었는데 자기는 2D만 봐서 3D 여자한테는 관심이 없다네요. 3D로 태어난 제 잘못이죠 뭐. 이렇게 예쁘게 핀까지 꽂고 나면 날 놓친 걸 후회할 거야.